안녕 여러분들. 오늘은 액괴 만지기 딱 좋은 날씨. 요즘 너무 추운 것 같아요. 아유, 무슨 겨울이네, 겨울이야 아주. 난 끙끙 앓지 말고 인사해줘. 아, 뒤집어. 오늘은 액괴를 만지는 시간이 돌아왔어요. 짜자, 액괴예요. 이미 겁나? 이리와, 이리와, 이리와. 자, 이 액괴는 투명 수제로 만든 유리 슬라임이에요. 하롱아, 액괴 돌봐. 고양이가 한 마리 더 있어가지고. 자, 그럼 한번 꺼내볼게요. 슝슝. 방금 전에도 꺼냈지만. 아이, 아이, 뭐야. 아, 잠시만. 우와! 자, 모양 났어. 제가 여러분들을 보여드리기 위해 액괴를 굳어서 왔어요. 이렇게. 이렇게 조금 굳혔는데 이렇게 굳어요. 알갱이가? 잘 보세요. 알갱이가 실제로 보면 알갱이가 진짜 많아요. 조그마한 알갱이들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제 해볼까요? 바풍을 시도해보겠습니다. 무거워서 바풍 안 되던데. 자, 저희 친구들 집에도 이게 있거든요. 하나, 둘, 셋, 바풍! 에이, 안 되네. 아, 랩을 한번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액괴가 안 보일 거예요, 지금. 점점 액괴가 보이겠지? 오. 자, 둘, 셋. 아, 역시 안 돼. 조금만. 소리 들었어요? 소리? 소리 쩐다. 너희들이 잘 놀고 있네. 방금 전에 왜 싸웠어? 여러분, 방금 전에 방송 시작하기 전에 애기 둘끼리 싸우는 거예요, 막. 그래서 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게 크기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저 큰 애가 하고 애기를 아직 애기는 분유밖에 못 먹는데 6.8kg면서 분유밖에 안 먹는 애기한테 감히. 그래서 혼내주니까 이제 봐주고 있어요. 아이, 역시 우리 다롱이가 그럴 리는 없어. 슝. 여러분, 이거 오늘 산 액괴인데 이게 촉감이 되게 부드러워. 이거 보세요. 우와. 우와. 잘 보면은 나만의 힐링템 치즈 잠깐만, 치즈처럼 쫀득쫀득 말랑말랑 이렇게 써져 있어요. 이건 역시 치즈 같아. 치즈, 치즈. 치즈. 치즈 너무 좋아. 이거 한 손에 딱 될까? 동그랗게 한번 말아볼게요. 와, 진짜 한 손에 되지도 않는다. 되지도 않아. 나만의 인생샷. 아, 치즈 같아. 치즈야 날라와라. 아, 치즈다. 치즈가 날라왔어. 오, 치즈는 필요 없어. 액괴 만지는데 웬 치즈? 치즈! 치즈! 우리 맨날 사진 찍을 때 치즈 하고 찍는데 역시 치즈는 맛있어. 하지만 이거 먹으면 안 돼요. 쫀득쫀득해서 자다가 목류병 걸려가지고 이렇게 오면서 액괴 이렇게 집어서 치즈인 줄 알고 먹었는데 병원 가서 액괴를 먹어가지고 병에 걸렸다고 그러면 절대로 안 돼요. 그럼 좀 이상한가? 예. 슝. 뭐야? 날라갔어. 액괴가 이렇게 무겁다는 뜻인가? 자, 지금 잠시만요. 자, 잠시만요. 자, 여러분. 여기 날라갔어. 오빠가 지금 말하고 있어요. 야옹멍멍. 사실은 해리라고 치면 되지만 저 유튜브를 하고 싶으면 야옹멍멍 아니면 야옹키티 아니면 해리 아니면 봉순이에 들어가 주세요. 왜냐하면은 아하, 그게 다 이유가 있어요. 자, 슈. 이거 진짜 비싸요. 저희 엄마가 이게 1,000원인 줄 알았대요. 이게 1,000원으로 보이나요, 여러분? 댓글로 써주세요. 이거는 그거 같은데? 한 3,000원, 4,000원, 10,000원 정도 되지 않을까? 10,000원 정도 되는 줄 알았는데 5,000원이래요. 이게 두 배로 행복마트에서 팔아요. 이거 진짜 촉감 되게 좋아. 맨 처음에는 진짜 유리처럼 생겼어요. 근데 좀 만지니까 이렇게 돼요. 그게 단점. 장점은 느낌이 좋고 굳어도 좋아. 굳어도. 근데 굳는 건 좀 이상해요. 와, 이거 진짜 느낌 좋다. 여러분, 네, 제가 좋아요가 많으면 이걸 한 명을 뽑아가지고 제가 이 두 개가 있어요. 그래서 오빠가 이거 안 쓴다 그래가지고 한 명을 뽑아서 댓글에 남겨주시면 한 명을 뽑아서 이 액괴를 드리겠습니다. 우! 자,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오늘 했으니까, 오늘이 10월 13일이니까 제가 해외여행을 가요. 그래서 좀 길게 할게요. 다른 사람들도 할 수 있으니까. 11월은 에바야. 그러면 10월? 아, 어떡하지? 고민되네. 21일? 너무, 너무, 너무 긴가? 아, 됐다. 23일까지 댓글에 써주시면은 제가 이거 다음 추천을 통해서 이 액괴를 드릴게요. 새 거로. 한 번도 안 만진 새 거.
그걸로 하나 드릴게요. 제가 10,000원이 있었어요. 이걸 두 개 샀거든요. 두 개 사니까 두 개가 있는데 오빠한테 주려고 그랬는데 오빠가 갖기 싫다 그랬어요. 그래서요. 그리고 원래 오빠한테 줄 마음도 없었어요. 그냥 오빠가 좀 속상할까봐 그냥 말해본 거예요. 어제 진짜 난리 났었는데 고양이들 이렇게 여기 털에 다 두 마리 털에 다 묻어가지고 한 마리는 샤워하고 한 마리는 그거 한 마리는 그거 털 잘랐어요. 아, 진짜 힘들었어. 한 마리만 발견해서 한 마리 다시 쓰니까 큰 애, 작은 애가 묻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다시 쓰니까 겨우겨우 씻으니까 큰 애가 또 발견된 거예요. 그래서 계속 뭐 할짝할짝 하고 있어서 봤더니만 액괴. 큰 애가 액괴가 더 많이 묻었어. 작은 애보다. 덩치가 크니까. 그래가지고 다 묻은 거예요. 엄마한테 진짜 혼났어. 와, 이런 거 사면 이제 안 된대요. 아, 너무 슬프다. 액괴가 2019년에 없어진대요. 아, 이거 들으면 안 돼요. 와, 이거 촉감 너무 좋다. 부스럭.
여보세요? 이모, 엄마 지금 치과 갔는데. 치과.
힘들어. 힘들어. 이걸 인디언밥 할 수 있을 것 같아. 자, 이제 점점 마무리가 돼갑니다. 네, 여러분, 이제 시간이 다 되어가지고, 자, 제가 이걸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에 다른 액괴도 만져볼게요. 오, 야, 이건 진짜. 이거 제가 방금 낀 거 아니에요? 이 소리가 난 거예요?
자, 여러분, 나중에는 더 재밌는 액괴를 만져볼 거예요. 네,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자, 여러분, 안녕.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의 야옹멍멍, 아니, 야옹멍멍 맞죠? 야옹멍멍의 입장표입니다. 댓글은 필수. 알람 설정도 필수. 두 개 다, 모두 다 필수. 난 필수쟁이. 네, 여러분, 안녕. 얘들아, 인사하러 가자. 자, 우리 냥냥이들도 안녕해. 안녕. 한 마리는 안 자고, 한 마리는 자고. 안녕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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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시간 없단 말이야. 안녕.